승연이 데리러 가는 중. 너무 어색한데?
와버렸달까?
진짜 와버렸달까? <laughs> 진짜 올지 몰랐달까?
와서 사기를 당했달까? <laughs>
무슨 일이죠?
택시기사한테 사기당했어.
아, 공항 택시는 믿으면 안 돼.
공항도둑이야, 공항도둑. <laughs> 내 돈 내놔, 우리 엄마가 준 만큼 내놔.
진짜. 들고 온 돈 다 썼다.
응. 100불을 날렸어요.
어쩔 수 없죠.
이제 허리띠를 졸라매야 돼요.
졸라매면 돼요. 저 돈 있어요. 괜찮아.
안녕.
진짜 왔다.
진짜 이렇게.
어떠신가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3시간 자고 출근해야 돼.
파이팅입니다. 나도 그냥 같이 밤새려고.
가능?
안녕.
견디자. 안녕, 안녕. 어때?
좋아.
좋아?
우와. 지금 막아놨나 보다.
아니야, 안 막아. 아, 잔디? 잔디는 랜덤인 것 같아. 나도 몰라.
진짜 기준이 없나 봐.
응. 아, 저기 햇빛 너무 더울 것 같지 않나?
어, 야, 어디.
응. 어, 꼬라지가.
이게 맞아?
고막 터질 것 같은데? 자라 겟또하신 소감은?
얼마에 샀지? 12불?
10.9. 택시까지 해서.
제 멋진 선글라스 어떤가요?
까리한데요? 뉴요커 같아, 좀. 어? 뉴요커 같아?
응, 맞아.
진짜? 금쪽이 정승현 씨. 오늘 왜 길을 잃어버렸? 아니, 유심이 왜 안 됐죠?
길을 잃은 게 아니라, 아니, 유심은 제가 기계치라서요. 아니, 그리고 이심이 너무 어렵게 해놨어.
아, 그래? 그냥 QR 인식만 하면 되지 않아?
내 잘못 아님. 아, 근데 난 QR로 안 하고, 그냥 뭐, 기계, 뭐, 번호랑, 뭐, 고유 번호 이런 거 다 입력하라 그래가지고, 했다?
어. 아. 어.
근데 작동을 시켰는데, 안 돼.
<laughs>
근데 알고
왜?
홈리스는 무서워.
홈리스라고 하면 알아들어. 노숙자.
숙자씨.
<laughs> 숙자씨.
<laughs> 숙자씨는 무서워. 무서워.
체이스 갔다 갑시다. 우린 어디 가죠?
엘렌스. <laughs> 엘렌스 스타더스요.
이게 뭐지? 아, 진짜 금쪽 정금쪽.
금쪽이가 금쪽이했다.
아, 실감이 나고 있나요?
실감. 대마 냄새 한번 딱 맡으면 실감이 되거든요.
<laughs> 왜 자꾸 제발.
너무 기대돼요.
맛있다기보단 재밌길 바란다.
재밌을 것 같아. 자리 좋은 데 드실 때.
그니까. 2층만 안 됐으면 됐었는데.
근데 2층 또 자리 좋은 데는 시야 좋다 하던데?
아, 그래?
중앙 자리는?
우와, 저기 뭐야? 우와. 진짜.
Dale que no hay tiempo, por lo bien que me siento. Me dice si tú me llamas, de una yo vengo.
To you sing out. Get those hands ready. Dear you guys, big finish. Give yourselves a round of applause. That was wonderfully done. Sammy Black, the
붙을까?
Take her
어?
will never go away.
여길 와볼 줄이야.
그니까.
나 안 와볼 줄 알았는데.
잘 됐어.
맛있겠다. 생각보다 진짜 비주얼 괜찮다. 맛있게 드세요.
우리 좀 보인다.
시카고. 보인다. 어, 보여, 보여, 보여. 예. 재밌겠다. 재밌었으면 좋겠다. 매그놀리아 먹방.
오.
먹어봐. 어때? 맛있어? 맛있지. 안에 빵 같은 것도 있는데 그거 밑에 같이 먹으면 맛있어.
아, 근데 진짜 달다.
그치?
집 가서 시원하게 먹으면 더 맛있겠다.
응. 밍밍해졌어?
먹어볼래?
응. Try 해볼게요.
You know, I think they are. I think they're just all numb.
많이 식었네.
많이 싱거웠다고?
많이 그거 했어. 살짝 올려 먹으면 맛있어.
그니까 맛있어. 이런 맛일 줄 몰랐어.
그치? 처음 먹어보는 맛. 어떠셨나요?
졸렸어요.
저도요.
전 잤어요.
저는 거 봤어요.
너도 졸았어? 중간에 이렇게 이렇게 됐어?
아, 졸진 않아서 시끄러워가지고.
아,
그리고 집중해야지 영어가 들리잖아. 맞아. 그래서 사람이 많네요.
이게 뭔 일이냐.
원래 여기는 항상 많아. 네, 마약 냄새고요.
알려줘.
<laughs> 좀만 더 가면 돼.
이게 힙합인가?
이게 힙합이지.
이래서 안녕.
오늘 어땠나요?
안녕. Good. 완전 이제 실감이 좀 나요.
저도 이제 실감이 좀 나요. 피곤해 뒤질 것 같거든요. <laughs>
오늘 푹 자고 내일부터 또 달립시다.
오늘도 4시간 반 자겠다.
근데 내일은 우리 둘 다한테 다 약간 휴식이야.
맞아.
그치?
내일 너 놀 때 나 집에서 좀 자고 알라딘 보고 해야지. 응, 다
아니 진짜 나 못 올 줄 알았거든?
나도 못 올 줄 알았어.
그 진짜?
100% 99%인데 어떻게 와 이러면서 기대 하나도 안 했는데 그래서 나 영화도 안, 시카고도 안 보고 <laughs> 이게 되네.
와, 그게 진짜.
진짜 이게 돼.
나 그 기대를 내가 무의식 중에 너무 하면 약간 실망할까 봐 이제 난 그냥 난 못 간다고 생각하고 약간 계속 별로 기대 안 했거든.
맞아. 응. 나도 그냥 오면 좋은데 못 올 것 같, 못 올 것 같은데.
응. 못 오지 않을까?
그래도 일단 올 수도 있으니까 계획은 짜는데 못 오지 않을까? <laughs> 그리고 내가 너 만나기 전날에 친구 만났거든?
음.
친구한테 야, 나 내일 친구 오는데 그 본가 친구 오는데 걔 못 오면 시카고 보러 갈래? 이랬어.
그러니까 나도 아, 나 못 가면 현서 이거 예매한 것도 다 봐야 되는데 <laughs> 누구랑.
그러니까 우리 그래서 취소 어떻게 하는지까지 다 찾았잖아.
맞아.
나도 그 얘기 하려 했는데. 왜 키냐는 눈빛인데.
들켰다. 그냥 버스라서 찍어본 건가요?
아니요. 자, 여기 위에 있는 노란색 줄을 당겨보세요. 당겨봐. 다음에 내린다는 거야. 하차벨트.
나한테 이걸 경험시켜주려고.
신기하지? 맞아.
친절한 녀석. 된 거야, 근데?
응.
어,
저기 불 들어온 거 보여?
어디?
여기 빨간색.
어, 어.
신기하다. 뭔가 주식인 듯 아닌 듯.
그치? 근데 이게 편한 게 한국은 여기 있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해야 되잖아.
여기 다단계일 수도 있는 거야.
어.
똑똑한데? 왼쪽에도 다 있네?
저긴 디자인 스토어였던 것 같아. 여기가 입장. 개 떨린다. 아, 코로나 아니길 바래요.
<laughs>
제발.
목이 아파요.
아, 너가 목 아프다니까 나 목 아픈 것 같아.
아, 이게 진짜 그렇다니까.
나
근데 너 지금 목소리가 이상해요. 그치? 이상한 거 인정?
승연아, 이게 뭐라고?
실뜨기 하는 남자. 그것도 이상한 자세.
나 맨 처음에 저 뒤에 있는 거 저거 보고 얘기한 줄 알고 뭔 소리지 했는데.
아니, 아니. 웃기네.
아, 웃겨.
눈동자.
어숭해, 어숭해. 개 무거워. 개 무거워. <laughs> 서로 영상 찍고 있네.
나 차림새 그게 뭐야? 누가 그렇게 입고 밖에 나돌아다니래?
갈아입었어. 짧아요?
절대 안 돼. 아, 목소리가 더 맛있었죠?
좀 나가긴 했네. 근데 아까보다 나은 것 같은데? 텐션이 높아져서 그런가?
그럼 코로나19. 안녕하세요.
내 4일차 같은 3일차.
아, 맞아.
<laughs> 너가 첫날에 저녁이어가지고.
왜 4일차 같지, 근데? 그 1일차 같은 거 아니야?
아, 맞네.
나도. 그럴 수 진짜 1일차 같긴 해.
그렇긴 해. 이제 시작이지.
사실상 1일차 같은 2일차 같은 3일차.
맞아.
오늘 지금 어디 가죠?
저희는 지금 덤보에 갑니다. 날씨가 조금 꾸져서 걱정이긴 한데.
비가 조금 떨어진 것 같기도 하고.
우산 가져왔어. 바이.
왼쪽이야, 오른쪽?
오른쪽.
아, 나 떨려. 어떡해.
여기였던 것 같은데?
와, 강아지야, 소야.
맞네.
Oh my god, 와. 미쳤다.
미쳤지?
어.
앞으로 갈래?
어.
어떠세요?
말도 안 돼요. 말이 안 돼. 말 안 돼, view.
말 안 돼.
여기 가도 되죠?
아, 가도 돼. 여기 차 잘 안 다녀.
Oh my god.
Oh my god. 차 안 다니다 하자마자 차가 오네?
아, 그래.
전복 끝. 신기하네요. 실물로.
진짜 그냥 길거리에 딱 있죠.
사람이 점점 많아져요.
그니까 이제 11시 되니까. 이제 어디?
이제 타임아웃 마켓 갈 거야.
맞아. 배고파요.
진짜. Can I get a one signature favorite with a plain
Give me one second.
애써 주문했는데 까였다.
아빠 보인다.
Excuse me.
야, 근데 크림치즈는 안 골라? 이거는 제 샌드위치 같은 거라서.
어, 그냥 골라.
How can I help you?
Can I get a one signature favorite with a plain bagel?
Would you like a toasted?
Yes.
Anything else?
No thanks.
For here to go.
To go, please.
아, 뜨거워. 뭐야? 되게 깔끔해. 이게 맨하튼 브릿지고 저기 있는 게 브루클린 브릿지.
어. 대박. 너무 가깝게 보인다.
그니까. 나도 여기선 처음 보네.
아, 이렇게 발접시.
음. 빠라바빰.
와, 맛있겠다.
오,
진짜. 비주얼 너무 좋다.
먹어봐.
내가
어때? 맛있어? 표정. <laughs>
맛있어.
맛있지?
안 되겠다.
안 돼. 한 조각인데 많아 보여.
되게 커.
셋 다 커 보여. Yes. Thank you. 그니까. 아, 덥다. 예.
대박.
개봉박. 개봉박두라는 말 왜 이렇게 옛날 말 같지? <laughs>
나도 그 생각. 오, 예. 야, 이거 조각이 아니네.
예. 아, 그래? 1인 피자인가, 그냥?
어, 비주얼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어, 이런 것도 싸다.
뭔데?
9.9. 근데 좀 조잡하다.
조금. 이거 초콜릿이다.
우와, 이걸 진짜 왔다. 이쁘다, 이쁘다.
진짜 멋있다.
진짜.
오,
나 열쇠고리 좀 필요한데. 저기 너무 뜨거웠어. 이 아스팔트 내려오자마자 시원해.
바람 너무 시원해.
한여름엔 못 오겠다.